생각하라 오 친구여, 회개하라 바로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어찌 피할 소냐. 우리 주 예수님 사랑으로 부르시네. 내게 오라 내게 오라 영원한 식 얻으리라. 내게 오라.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교통신호나 교통표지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이 교통신호를 잘 따라야만 합니다. 노란색 신호등은 우리에게 속도를 늦추거나 멈추라고 지시합니다. 빨간색 신호등은 즉시 멈출 것을 요구하고 또 녹색 신호등은 앞으로 나아갈 것을 말해줍니다. 성경에서 빨간색 신호등은 우리 앞에 위험이 놓여 있기 때문에 즉시 멈추라고 명령합니다. 또 노란색 신호등은 가던 길을 조금 늦추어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 말합니다. 계속 직진해서 위험에 빠질 것인지 아님 뒤로 물러서서 그 위험을 피할 것인지 말입니다. 그러나 녹색 신호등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신의 죄를 자백하며 그분을 자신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을 위한 신호등입니다. 이들은 장차 임할 지옥이라는 위험을 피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가던 길을 멈추라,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삶이 지옥으로 이끌어갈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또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죄사함을 간구할 때에야 비로소 지옥 불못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그분의 신호를 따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이해하고 그렇게 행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생각하라, 생각하라, 생각하라.